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칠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금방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이와 같이 다섯 가지 올려놨고요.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트럼프의 이 뉴욕 시장, 전 세계 금융시장을 달래기 위해서 어, 발언한 것이 이와 같이 뉴욕 증시가 상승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의 이 발언이 정말 전 세계에 어, 이 주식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데요. 이 관세 정책과 또 에프이디 중앙은행에 대한 금리 인하 요구와 관련된 이런 그 압박이 조금 유화적인 제스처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테슬라, 일론 머스크 관련해 가지고 어, 테슬라와 관련된 어, 머스크의 이 씨이오, 어, 테슬라 씨이오 머스크의 어, 다음 달부터 어, 정부 업무는 좀 줄이고 테슬라 경영에 집중하겠다 그러면서 어, 테슬라 주가가 오 퍼센트 이상 또 상승하면서 나스닥까지 이렇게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게 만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그 분위기는 조금 어, 이어갈 걸로 보이고요. 트럼프가 지금 미국과 중국이 상대방한테 지금 초고율 관세를 부과한 거에 대해서 어, 합의를 좀 할 것이다라는 이런 유화적인 제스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한 일방적인 관세 인하는 없을 거지만 아무튼 미국은 중국에 지금 백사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요. 중국은 미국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서로 각각 부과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삼 주 안에 중국과의 관세율을 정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산업통상부 장관이 미국을 어, 관세 협상을 위해서 또 어, 방문하고 있습니다. 어, 협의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좀 우리가 좀, 어, 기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협상에 상당히 우리가, 어, 지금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어, 조기 대선과 관련해 가지고 이재명의, 어, 두 번째 심리가, 어, 오늘 열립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 어, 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어, 심리하고 또 쟁점을 검토할 건데요. 이런 그 대법원의 이례적인 속도, 이게 과연 이재명을 죽일 것인지 아니면 대선 전에 이재명이가 무, 어, 이 무죄로 나오면서 어, 살 것인지 아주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법원 전원합의체 이재명 사건의 두 번째 이란 심리, 어, 우리가 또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제 우리 시장에서 코스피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이천오백이십오 포인트로 바짝 상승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살짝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나 외국인 보유 수량이 밑바닥을 지금 기고 있는데, 최소한 지금 세 명의 발언, 그러니까 베센트 그리고 파월, 또한 머스크의 발언이 동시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일단 원달러 환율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이 주 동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대에서 머물고 있어서 안정성을 좀 보이고 있고요. 베센트가 중국과 가까운 미래에 무역 갈등을 해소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발언을 하고 있고, 트럼프가 또 파월을 해고할 생각이 없다는 발언도 불확실성을 또 완화시켰고요. 머스크가 이 테슬라 경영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이다, 이런 발언도 불확실성을 해소하면서 베센트 그리고 파월 또 일론 머스크 이 발언이 시장을 굉장히 상승하는데 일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세전쟁의 안도감이 조금 우리 시장에도 불어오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자동차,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까지 또 상승하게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가운데 어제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테마와 관련해서 같이 살펴보는데요. 이재명이 지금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어, 전반적으로 이런 바이오 스마트 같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턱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전기차 충전과 관련해 가지고 위너스 같은 이런 종목들까지 또 상한가를 치면서 어, 상한가 근처까지 갔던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렇게 됐고요. 또 강원도 미래산업 경쟁력을 키우겠다, 그래가지고 부유식 해상풍력과 수소 에너지 산업 육성을 언급하면서 에스퓨얼셀 같은 이런 수소 에너지 관련주들이 어, 상한가까지 치고 또 올라오고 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아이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 어, 이런 관련주까지 또 상승 어, 모멘텀이 좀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뭐 큰 상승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차전지 어, 머스크가 경영에 복귀하겠다 이런 발언들, 그래서 시간외에 어, 테슬라가 상승했었는데요. 이게 국내 이차전지주까지 같이 올라가게 만들었습니다.
트럼프가 대중관세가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란 발언으로 미국 기술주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반도체도 상승을 하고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이 어제 시장에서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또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어, 뉴스 테마 호재 어떤 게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핵 협상 와중에 이란 엘피지 수출까지 제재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런 이란 엘피지 수출, 그건 돈줄을 최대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주말 협상을 앞두고 어, 이 또 어떤 어, 미국과 트럼프 그리고 이란의 어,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라고 하는 이 최고 지도자고요. 트럼프하고 지금 이렇게 사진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이란과 수년 만에 핵협상에 아, 이 불씨를 당긴 이 와중에 또 이란의 원유 수출에 이어서 원유 부산물인 액화 석유가스 엘피지 수출까지 봉쇄하고 나섰다. 이런 것들이 엘피지 액화 석유가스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어, 바탕을 또 만들고 있고요. 전기차와 관련해 가지고 중국에서 오 분 충전으로 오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어, 주행할 수 있다는 이런 그 상황들이 뉴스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동차 시장을 선보하려면 또 무조건 중국 시장을 잡아야 된다라는 이런 비엠더블유 관계자 말들이 좀 있었는데요. 아, 이 모방 제품 취급받던 중국의 전기차, 세계 자동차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신차 이런 것들이 지금 오 분 충전으로 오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한다. 이 오 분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 이런 관련주들이 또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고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어, 이 투 플러스 투 무역 협상이 진행을 이제 시작합니다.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와의 통상협상 본 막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상호관세 감면, 또 자동차, 철강, 품목 관세 예외 이런 것들을 우선 순위로 해가지고 지금 최상목이 미국을 워싱턴 디씨를 방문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어, 지금 경제 <clears throat> 의제에 초점이 맞춰주고 있는데 알래스카 엘엔지라든가 조선과 같은 이런 그 관련, 어, 종목들 부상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덕수 관련주가 좀 뜨고 있는데요.
홍준표가 어제 속보로 어, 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사퇴하고 출마한다면 내가 후보가 되더라도 반 이재명 빅텐트 단일화 협상에 길을 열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준석도 좋다, 안철수도 좋다, 뭐 이런 그 발언들을 계속 내오고 있고요. 한동훈도 좋다 이러면서 빅텐트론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덕수 관련주가 더욱 부상이 되고요. 어, 이 홍, 홍준표가 단일화 협상 가능성을 내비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덕수가 나온다, 아, 그러면 홍준표가 빅텐트를 열겠다, 이런 것도 한덕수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트럼프 장남이 지금 다음 주에 우리나라에 온다는 이런 소식이 절친 정용진이가 초청하면서 트럼프 이 세 그리고 정용진 신세계 이렇게 그 회장하고 같이 절친인 가운데 미국의 상호 관세 정책으로 통상 환경이 급변하면서 기업들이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사이에 또 뒤에서 어떤 그 물밑 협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방한한다. 그래서 정용진 신세계 그룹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용진 신세계 그룹 관련주, 한덕수 관련주, 조선 기자재, 엘엔지, 전기차 충전, 그리고 엘피지, 액화, 천연가스 어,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뉴스테마 호재로서 저하고 오늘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같이 화이팅하면서 성공투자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